We are light, tell you the truth.
요즘에 우리가 재밌게 보고 있는 드라마가 있잖아.
응,
우리가 보고 있는 게 진짜 오랜만에, 그치?
그지.
재밌는 거 스카이캐슬이란 드라마를 재밌게 보고 있는데, 사실 나는 그거 보면은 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아.
응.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부모가 될 사람이다 보니까 당연히 아이 교육에 대한 생각도 하게 될 거고, 서로의 이제 가치관도 있고 할 텐데, 자기가 볼 때는 스카이캐슬 그 드라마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어?
우선 1차원적인 거는 그냥 막 약간 화병 날 것 같아. 근데 나는 또 이제 학교에서 일을 했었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또 막 이해는 하면서 굳이 저렇게까지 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길을 닦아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은 생각은 들어.
어떤 게?
그러니까 그 발판을 어떻게 잘 만들어주느냐가 그래서 그 엄마들이 목숨을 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어.
그럼, 그러면 결국 자기도 나중에,
나도 약간 그럴 수 있을 것도 같긴 해.
근데 애들이 너무 불행해하잖아. 무조건 막 의대를 보내야 되고 최고 뭐 서울대 의대 이런 데를 보내야 되고 지금 그렇게 해서 맹목적으로 가르치는 거잖아.
응, 응.
꿈이 없잖아. 꿈이라는 게 없이 그냥 자기 같으면 어떻게 하겠냐고.
근데 그치.
자기는 이제 만일 어떻게 키우고 싶냐고.
그래서 이제 마음이 바뀐 거야. 맨 처음에는 와, 나는 내 자식 저렇게 하면 안 되지라고 생각을 했어.
음.
그 드라마를 계속 보면서 계속 화가 나는 거야. 아, 왜 저 부모는 제가 저렇게까지 되도록 막 이렇게 했을까? 라고 생각을 했지만 한편으로는 이해 간다 이 소리야. 그 부모 나름에도 걔가 예를 들어 그 사람이 의사만 되기를 원해? 그럼 의사가 됨으로써의 걔가 사회적으로 얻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 명이 됐던 부가 됐던 뭐가 많으니까 그게 목숨 거는 거잖아.
근데 그거를 강압적으로 강요를 하고 주입을 하고 세뇌를 시켜서 이 아이가 나는 의사가 될 거야, 내 꿈은 의사야, 그렇게 만드는 건 아니잖아. 그렇게 만들어야 돼서는 안 되잖아.
그치, 그거는 아니지. 근데 그건 아닌데.
근데 부모로서 욕심 나면은 계속 그거를 주입하게 될 거 아니야. 결국은. 결국은 그러한 직업을 가지고 그러한 일을 하는 게 사회적으로 보장이 되고 누릴 수 있는 게 많고 부가 됐든 명예가 됐든 이런 게 더 많다라고 하면은 결국은 나는 내 아이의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그렇게 가게끔 계속 내가 소몰이를 하듯이 이렇게 몰 거 아니야.
걔 생각은 걔가 생각을 하는 사고를 영역을 내가 좁혀가지고 그래 너가 결국 가야 될 곳은 의사라는 곳이야. 너가 될 가야 할 곳은 판검사가 되는 길이야. 라고 내가 이렇게 몰이를 하게 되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러겠다는 게 아니고 나는 그 마음이 이해는 간다 이 소리야.
부모로서. 근데 당신은 그 전에 나랑 이런 얘기를 할 때 아이를 자유롭게 키우고 싶다면서.
응, 응,
아이가 행복하기를 원하고 아이가 행복한 꿈을 가지게 하기를 원하고.
그지? 응. 아직도 그 말은 맞아. 그러니까 그 지금 잘못된 부모들을 비유를 하자면 너무 입시와 의대와 이런 한 가지의 목표로 자기네 집안을 이어가기 위해서 뭐 지금 뭐 옆에 뒤에 뭐 사람이고 뭐고 안 보이고 그냥 그렇게 가는 거잖아. 근데 모든 엄마들이 다 그랬어. 막 나중에 네가 애 키워보면 알겠지만 다른 아이들과 경쟁을 붙게 되는 순간 엄마들이 아, 내 교육 방식이 갑자기 의심이 드는 순간이 온대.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또 이태란 엄마가 그러잖아. 엄마들 연락은 다 끊어버린다고. 그냥 연락 안 해버린다고. 왜냐면 내가 조바심이 나니까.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는 있어. 근데 그 아이는 기특하게도 엄마가 그러는 거 알아봐주고 그리고 그 아이는 공부에 소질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스스로 깨달아서 자기가 그냥 공부를 하는 거다 열심히. 걔 나는 이해는 한다 이 소리야. 하지만 화는 나지.
그래서 드라마를 본 총평, 예비 부모로서.
어느 정도 살아가면서 경쟁은 늘 있어. 어떤 종류의 경쟁이든.
경쟁은 늘 있지.
그치, 그게 부모들의 입시 전쟁이 됐던, <laughs> 경쟁이 됐던, 뭐, 애들만의 성적 경쟁이 됐던, 그거는 다 있는데, 그냥 부모가 너무 아이를 숨막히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라는 생각 하나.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이의 입장과 좀 생각 같은 거를 좀 많이 듣는 부모. 그러니까 일방적인 행동들이 아니고 뭐를 시킬 때도 그렇고 뭐를 할 때도 그렇고 뭐든 그런 게 아니고 그 아이의 생각과 그 아이의 그런 걸 좀 그러니까 서로 커뮤니케이션이 돼야 되는 거지. 이게 그냥 명령이 아니고. 그 다음에는 아, 그래도 내가 조금 열심히 살아서 이 아이가 뭐가 하고 싶다고 할 때, 아, 좀 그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부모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결국 그 영재 아버지가 말했던 것 중에 이게 뭐 누구가 죽고 누구가 사건이 발생하고 뭐가 한다고 해서 절대 사회는 바뀌지 않거든.
응.
왜냐면은 이거는 모든 사람이 동시에 끊지 않는 이상은 절대 멈출 수가 없어.
그치?
왜냐, 누군가 한 명이 하면은 또 조바심은 사람들은 나서 따라하게 돼 있거든.
응. 그래서 과외랑 학원이 한국에는 안 없어지잖아.
죽어 나왔지.
응.
그래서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현실인데 아, 우리 애는 저렇게 안 키워야지라는 생각도 지금은 드는데 나중에 그 시기에 부모가 됐을 때
맞아.
내가 조바심이 안 나고 내가 그렇게 교육을 안 시키겠다라는 장담도 못 하겠네.
어쩔지 몰라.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계속 안고 가야 되는 고민인 것 같아. 그래서 정말 어려운 것 같아. 부모 되는 건. 결론은 스카이캐슬 너무 재밌어.